칠월 십오일 수요일 WIN-TV 속보입니다. 미국 제약사 모더나가 코로나십구 백신 개발을 위한 초기 임상시험에서 대상자 전원에게서 항체를 형성하는 데 성공했다고 발표했습니다. 모더나는 이를 기반으로 오는 이십칠일부터 삼만 명을 대상으로 마지막 단계인 삼 상 임상시험에 들어갈 예정이어서 백신 개발은 초읽기에 들어갔습니다. 의학저널 뉴 잉글랜드 저널 오브 메디슨에 게재된 초기 임상시험 결과에 따르면 지원자 마흔다섯 명 가운데 심각한 부작용을 호소한 사람은 없었다고 로이터 통신과 월스트리트저널 등 외신이 전했습니다. 초기 임상시험은 지난 삼월부터 이루어졌습니다. 다만 약물을 이 차 투여받거나 많은 양의 투여를 받은 대상을 중심으로 절반 이상이 피로감, 두통, 오한, 근육통 등 경미한 반응을 보였습니다. 백신을 두 차례 접종한 사람은 코로나십구 회복자에게서 볼 수 있는 평균치 이상의 중화항체를 형성했습니다. 평균치 이상의 중화항체는 바이러스를 무력화하는 기능을 합니다. 이 차 접종 실험군은 코로나십구에 취약할 가능성이 높은 사람들이 대상이며 이십팔 일 간격으로 약물을 투여받았습니다. 엠알엔에이 일이칠삼의 주성분으로 이뤄진 리보핵산은 단백질 생산을 지휘하는 화학적 메신저 역할을 합니다. 이를 체내에 투여하면 코로나십구의 단백질 스파이크와 같은 성질의 단백질을 생산하도록 유도하는 것으로 연구팀은 확인했습니다. 미국 내 여든일곱 개 연구시설에서 치러지는 임상시험에는 삼만 명의 참가자가 등록할 예정입니다. 참가자는 임상시험에서 첫날 백 마이크로그램의 실험용 백신을 접종받고 이십구 일 뒤 두 번째 접종을 하게 되며 일부에게는 플라시보, 가짜약이 투여됩니다. 앤토니 파우치 소장은 정말 좋은 소식이라고 반겼습니다. 국립알레르기 전염병 연구소는 모더나와 백신을 공동 개발하고 있습니다. 포브스지는 이 차 코로나 재난 보조금 법안이 지연될 것으로 보여지지만 어떤 형태로든 법은 통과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공화당이 다수인 상원의 의장인 미치 맥코넬 의원은 칠월 이십일에서 팔월 칠일 사이에 의회를 통해 보조금에 대한 협상을 진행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여기에는 곧 만료될 육백 달러의 실업보조금의 연장과 이 차 재난보조금에 대한 내용이 들어있습니다. 공화당 측은 실업수당은 육백 달러에서 사백 달러로 낮추고 이 차 보조금은 그 금액을 낮추거나 사만 달러의 소득 상한선을 두어 그 이하의 수입을 얻는 가정만 보조금을 받게 하는 내용을 추진하고 있다고 알려졌습니다. 그렇지만 민주당의 펠로시 하원 의장은 사만 달러 이상의 수입이 있었던 가정들도 팬데믹 하에서의 보조금이 필요하다며 상한선의 회의론을 표명했습니다. 포브스지는 협상이 장기화될수록 공화당 측은 정치적으로 유리하지 않다며 장기화된 협상은 보조금의 확대로 이어질 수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레이카운티 보건당국은 lake zurich 고등학교에서 최소 서른여섯 명의 학생들이 코로나 바이러스의 양성 반응을 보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 학생들은 다수의 여름 스포츠 캠프에 참가했고 캠프에서 진행한 건강검진에서 몇몇 학생들이 코로나 증상을 보여 지난 일요일 테스트를 진행한 결과 최소 서른여섯 명의 학생들이 감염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보건부는 구십오 학군 담당자와 캠프 폐쇄를 결정했으며 캠프의 모든 참가자들은 마지막 노출 이후 십사 일간 자가격리를 요구받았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 재확산이 심각한 플로리다에서 코로나십구 질환 집중치료병상 아이씨유 부족이 심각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플로리다에는 총 삼백구십 개의 코로나십구 치료 가능 병원들이 있는데 이 중 오십사 개 병원에서는 단 하나의 아이씨유도 없으며 서른한 개 병원에서는 단 하나의 여분을 남겨두고 있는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플로리다 보건국에 따르면 십사 일 보고에서 하루 사망자 중 최다인 백사십사 명을 기록했으며 총 사천오백십삼 명이 사망했다고 알렸습니다.
프로스펙트 하이츠 시의회 의원들은 십삼 일 발표에서 도시의 첫 대마초 상점 제안에 어느 정도 지지하는 의견을 표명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위치는 천삼백삼십사 랜드로드이며 이전 First Midwest Bank의 건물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렇지만 시 공무원들은 대마초 상점이 헐시 고등학교 그리고 토마스 미들스쿨에 가까워서 학생들에게 나쁜 영향을 끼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프로스펙트 하이츠 시장 닉 헬먼은 이십일 세 미만의 어느 누구도 상점에서 마리화나를 구하지 못할 것이라고 확신하면서 대마초 상점 오픈에 동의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오클라호마 주지사 케빈 스텟은 수요일 비디오 컨퍼런스 발표에서 자신이 코로나 바이러스에 확진되었다고 발표했습니다. 스텟 주지사는 감염에 의한 경미한 통증을 앓고 있고 현재 자가 격리 중이며 그의 부인과 자녀들은 음성 판정을 받았다고 전했습니다. 본인이 감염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스텟 주지사는 마스크 착용을 강제하지 않을 것이라면서 강제 집행이 어려운 사안을 명령하기는 쉽지 않다고 언급했습니다. 주지사 이상의 고위 관료가 코로나십구에 감염된 것은 처음입니다.
칠월 십오일 수요일 코로나십구 현황입니다. 미 전 지역 확진 삼백오십구만 삼천삼백삼십삼 명, 신규 확진 사만 팔천이백오십육 명, 사망 십삼만 구천칠백삼십육 명, 신규 사망은 오백구십삼 명이며 지금까지 완치된 사람은 백육십이만 사천오백팔십육 명입니다. 일리노이주 확진 십오만 육천육백구십삼 명, 신규 확진 천백팔십칠 명, 사망 칠천이백이십육 명, 하루 새 사망은 여덟 명을 가리켰습니다.
사흘간의 일리노이주 신규 확진과 신규 사망입니다. 신규 확진 칠월 십삼일 월요일 팔백팔십삼 명, 칠월 십사일 화요일 칠백칠 명, 칠월 십오일 수요일 천백팔십칠 명입니다. 신규 사망 칠월 십삼일 여섯 명, 칠월 십사일 스물다섯 명, 칠월 십오일은 여덟 명으로 집계됐습니다. WIN-TV 이십사 점 오와 엠씨티비 이십사 점 육 방송은 공중파 채널을 통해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코로나십구 비상시국 뉴스이십사에서는 여러분의 제보를 기다립니다. 제보 전화는 이이사 이팔삼 팔이공공 번입니다.